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평소에서 너무나도 좋아했던 로에베라는 브랜드에 와봤는데요. 또 새로운 시즌의 폴라라는 그 시리즈의 옷들이 나왔다 그래서 봄, 여름에 또 아주 잘 어울리는 옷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와봤습니다. 같이 한번 보시죠. 제가 아까 살짝 봤는데 너무 이 여름과 어울리는 이 화사하고 예쁜 톤의 또 새로운 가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요거는 아까 구매했어요. 너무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거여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들 수 있는 10%짠 가방입니다. 그리고 또 올 시즌에 이렇게 tie dye 이렇게 염색된 그런 이 패턴이 또 아주 유행이어가지고 또 곳곳에 많이 보이네요. 또 요게 이 새로 나온 말 발굽 모양의 이런 또 시즌의 또 가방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도 아주 귀여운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입고 온 의상하고도 어울리고 이런 디자인도 있습니다. 사실 이 로에베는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꾸준히 또 관심 갖고 지켜보고 있는 브랜드고, 조나단 앤더슨이라는 디자이너가 오기 이전부터 파리에 제가 패션쇼도 한번 다녀온 적이 있고요. 제가 꾸준히 사랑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. <laughs> 네, 첫 번째 의상을 한번 입고 나왔습니다. 제가 이 광고를 한번 보고 왔는데요. 굉장히 스트리트 패션으로 또 푸신 것 같아가지고 한번 집에서 운동화를 준비해봤는데 이렇게 딱 어울려서 제가 평소에도 이런 룩으로 입고 싶은 딱 취향의 스타일입니다. 여기 폴라스라는 이번 시즌에 이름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패치가 되게 이그조틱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름에 휴양지의 느낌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가방 너무 여름스럽죠? 시원하죠? 예쁘네요. 이런 거 하나 또 갖고 싶네요. 보니까. 너무 귀여워. 원래 제가 써보고 제가 맨날 스스로 귀엽다고 하고 <laughs> 예쁘다고. <laughs> 너무 예쁜데요? 너무 상큼해요. 네, 예쁩니다. 이렇게 아주 다양한 그 소품들을 한번 활용해봤습니다.
뿅! <laughs> 두 번째 의상입니다. 정말로 여름이 왔죠. 너무 시원합니다. 살랑거리는 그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더 예쁜 것 같고요. 일단 색감이 너무나 화사해서 마음에 듭니다. 얼굴이 확 사는 것 같죠? <laughs> 또 로에베는 이렇게 치마를 굉장히 디테일들을 잘 살려서 또 재미가 있게 만들더라고요. 너무 예쁘고 신발도 여기 신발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여름에 시원하게 굉장히 편하고 역시 가죽을 만드는 영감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모자는 끈이 이렇게 내어 꽂아도 되지만 끈이 유용하게 멋으로도 쓰일 수 있고 바람에 날아가지 않는 용도로도 쓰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. 어딘가에 걸어가고 있으면 저 여자 누구지? 되게 예쁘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.
한지혜네? 막 이러나요?
짠! 세 번째 옷입니다. 세 번째 옷은 이렇게 편안한 또 티셔츠에 이런 이글조티 프린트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아주 여기 로에베 시그니처 청바지입니다. 그리고 이 샌들도 너무 예쁘네요. 정말 이것도 또 하나 갖고 싶은 스테디셀러인 백까지 한번 매치를 해봤고요. 요즘 아주 제가 좀 꽂혀있는 스타일이에요. 머리를 조금 묶고 이렇게 집게핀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살려봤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또 아주 화려한 이 프린트가 돋보이는 그런 셔츠인데요. 너무너무 편하고 이 청바지랑도 예쁩니다. 그래서 제가 또 좋아하는 컨버스하고 매치를 해봤는데 되게 어울리는 것 같고요. 안경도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. 근데 딱 제가 좋아하는 룩이 완성이 됐어요. 뒷모습도 되게 예쁘죠? 이런 길이가 또 엉덩이를 싹 가려주면 또 되게 입기가 편하니까. 그리고 좀 미니백은 제가 늘 선호하는 가방이고, 이런 기본 지갑 카드만 조금 들어가고 이런 사이즈 가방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것도 약간 이렇게 해서 가방까지 편안하게 홀슈백이라는 가방인데요. 이렇게 캐주얼하게 편안하고 예쁠 것 같습니다.
짠! <laughs> 뒷모습이 이쁘더라고요, 또. 네, 이렇게 편안한 스타일인데 팔찌가 아주 핫한 팔찌입니다. 이렇게 해서 아시죠? 옛날 그 팔찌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<laughs> 이 청 스커트는 늘상 제가 사용하는 리스트 중에 트렌치코트. 네, 이런 청 바지, 청 스커트 이런 게 꼭 들어가는데 디자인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뒷모습 너무 예쁘죠, 이게? 이거랑 같이. 네. <laughs> 이 슬리퍼도 여름에 신기에 또 너무나 시원해 보이는 귀요미 슬리퍼입니다. 요거는 또 벌룬백이라는 가방인데요. 얘는 정말 어디에도 어울릴 것 같고 진짜 1년 내내 다 예쁘게 들 수 있을 것 같고, 이건 여름에 포인트로 정말 티셔츠 입고 청바지 입고 하는 포인트로 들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옷에는 이게 좀 스테디하게 하지만 이게 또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귀엽다. 너무 귀여운데? 요즘 브랜드들에서 자연을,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물병들을 함께 나오고 있는데요. 이 끈이 또 되게 실용적일 것 같아요. 아, 이걸 빼가지고 어느 물통에든 껴도 되겠다. <laughs> 괜찮다. 왜냐면 저도 물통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데 이 들고 다닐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근데 이런 손잡이가 있으면 진짜 좀 편하긴 할 것 같아. 이렇게 물, 세트 세트, 세트 세트, 세트.
예, 예쁘다. 세트 세트 예쁘다.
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옷은 사실 고를 수가 없어요. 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요. 그리고 다 갖고 싶었어요. 제가 너무나 정말 평소에도 좋아했던 브랜드에 이렇게 와서 또 입어볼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나 즐거웠고요. 그리고 문양들이 살아있는 옷들을 또 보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. 오늘. 또 다음 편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주세요. 안녕! 짜잔!
아, 나 힙한 라인에
<laughs> 이거 찍고 있어요? 이거 찍어도 괜찮겠다. 이거 <laughs>
완전 힙스터.